원의 중심의 좌표 영, 영이지? 어. 그 다음에 반지름은 십, 루트 십일이지. 어. 별거 없지? 응. 다 같은 얘기지. 그 다음엔 중심이 원점이고 반지름이 삼인 원은 이렇게 쓰면 되지. 그 다음에 얘 한 번 더 해볼까? 얘는 중심이 이, 마이너스 삼이면 이렇게 쓰는 거야. 어. 얘는 십육. 음. 아까 원의 방정식 이렇게 썼던 거 기억나? 음. 그거에 비춰서 쓰는 거야. 음. 얘도 마찬가지지. 직접 풀고 그 다음에 안 푼 거는 직접 풀어봐. 음. 그 다음 있잖아. 그 이런 형태의 완전 제곱식, 오케이? 완전 제곱식으로 바꿔줘야 돼. 바꿔줄게. 그러면 이거 맞니? 는 십육. 완전 제곱식 바꾸는 연습, 오케이? 할 수 있어야 돼. 어. 원의 중심은 사, 영, 반지름은 사. 오케이? 어. 얘네들도 마찬가지로 할 수 있어야 돼. 봐봐. 더하기 y 더하기 이의 제곱이지. 완전 제곱식 바꾸는 방법 알, 알지? 이차 함수에서 많이 했지. 응. 그 다음 봐봐. 제곱하고 제곱하면은 사랑 구가 새로 생기지. 그럼 십삼이 새로 생긴 거지. 근데 여기 십이가 있잖아. 그거는 이제 이쪽으로 쇽 보내면 마이너스 십이가 된 거야. 그래서 는 일이야. 응. 중심은 삼, 마이너스 이, 반지름은 일. 괜찮니? 응. 음, 잠깐만 멈출게. 응.